자, 오늘은 제로 칼로리 아이스크림이 나왔다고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아이스크림 중에 제로 칼로리가 없었거든요. 제로 당이라고 해가지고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칼로리는 있는 아이스크림이었는데 얘는 아예 칼로리 자체가 영이라고 해놓고 출시가 돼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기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사실 맛이 중요하잖아요. 일반 스크류바랑 제로 스크류바를 눈을 감고 먹어서 구분이 가능한지, 죠스바까지 구분이 가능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대체당 맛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해 하진 않거든요. 저는 이미 몇 개 먹어보긴 했는데 그렇게 맛이 다른 건 느끼지 못했어요. 거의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오리지널 죠스바랑 스크류바는 지금 안 먹은 지 꽤 됐으니까 네 개를 같이 먹어보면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대체당이 들어갔나 봤더니 알룰로스랑 여기 밑에 수크랄로스가 들어갔다고 적혀 있어요. 요거는 스크류바도 똑같이 동일하고, 이거를 이제 눈을 감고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안대를 쓰고, 와, 씨! 지금 봉투가 뭔지는 보이지 않고요. 이렇게 두 개 한번 맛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른쪽 거 먼저. 음, 맛있는데? 왼쪽 거 먹어볼게요. 음, 모르겠는데? 음, 다시 이거. 음, 제 예상으로는 아닌가? 얘가 오리지널 같고 얘가 영 칼로리 스크류바 같은데, 뭘로 구분이 좀 되냐면 맛은 완전 똑같고 얘는 조금 더 찐덕찐덕한 느낌이 좀 나고요. 얘는 그런 찐득찐득한 느낌은 안 나는 것 같아요. 뭔가 파사삭 부서지는 느낌? 다시 먹어볼게요. 음, 얘는 좀 단단해. 얘는 맛있어. 음, 얘는 좀 묽네. 아닌가? 맞나? 제 생각엔 요게 제로 같고 요게 오리지널 같습니다. 확인을 해볼까요? 자, 요게 제로 스크류바 맞았고 요게 오리지널 맞았어요. 그래서 둘의 차이점은 얘는 조금 묽은 느낌? 같이 아예 대놓고 먹어봤을 때 조금 그 끈적끈적함이 약간 덜하고 약간 파사삭 부서지는 느낌이면은, 슬러시 같은 느낌이면은 얘는 조금 더 단단하네요. 이렇게 봐도 약간 슬러시 같이 돼 있는데 얘는 안에가 되게 단단하거든요. 그런 차이점으로는 알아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맛은 거의 똑같아요. 사실 이렇게 비교하면서 먹을 일이 없잖아요. 영 칼로리니까 저라면은 영 칼로리 스크류바를 사 먹을 것 같아요. 굳이 이걸 안 먹어도 이거 먹어도 만족감이 되게 좋은데요.
와, 근데 이거 네 개 다 먹어야 되니까 좀 힘든데? 그래서 죠스바, 죠스바도 제로랑 이거 섞어서 눈 가리고 막 던져서 섞어가지고 안대 착용한 다음에, 우와, 어디가, 어디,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저, 저 진짜 몰라요. <laughs> 진짜 몰라. 뭐가 뭔지 몰라. 자, 요렇게, 요렇게 할 거고, 왼쪽 거. 아, 이 손잡이가 나와야 되는데. 요렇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오른쪽 거부터. 음, 얘가 좀 더 연해. 샤베트 같은 느낌? 이게 하드 느낌은 이건 약간 샤베트 같은 느낌? 음, 이건 단단해. 이건 단단한데 얘 안에가 약간 그 삐양코 밑에 샤베트 있죠? 삐양코 밑에 약간 그 느낌이 안에가. 음, 한번 확인해볼까요? 맞았네. 요 샤베트 같은 느낌이 영 칼로리 죠스바고 얘가 오리지널이 맞아요. 그래서 얘도 보면은 이 껍데기 자체가 오리지널은 되게 두껍고 단단한 느낌이고 안에도 단단한데 영 칼로리는 샤베트 같은 느낌이에요. 달달함의 차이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식감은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서 먹는 게 아니면은 사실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사실 나 죠스바랑 스크류바 그렇게 자주 먹지 않는데 이게 영 칼로리 하면은 저는 무조건 영 칼로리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것 같아요. 맛도 똑같고 만족감도 똑같으면 저는 영 칼로리를 사 먹을 것 같습니다. 굳이 설탕을 더 먹을 필요 없으니까. 맛있네. 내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은데 다이어트 중이다? 그러면은 저는 진짜 추천해요. 앞으로도 이런 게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별게 다 나오네요. 제로 치킨만 나오면 되겠는데 이제 제로 양념치킨? 하나 더 가져왔는데 바로 요거 설탕 제로, 당류 제로 해서 제로 아이스크림이라고, 요것도 똑같이 롯데에서 만든 거거든요. 제로라고 적혀 있으니까 제로 칼로리인 줄 알고 엄청 사 먹었단 말이에요. 뒤에를 자세히 보면 당류는 제로인데 칼로리는 백오십이에요. 지방이랑 포화지방이랑 콜레스테롤, 단백질, 탄수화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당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사실상 탄수화물은 있는 아이스크림이더라고요. 설탕 대신에는 수크랄로스를 쓰긴 했지만 이제 지방도 들어가 있고 탄수화물도 들어가 있는 아이스크림이다. 그래서 그래서 제로라고 붙인 건데 근데 칼로리가 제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 많이 먹었더니 배부른데. 이렇게 초코 맛도 있고 이게 그 후행크 같은 맛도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이 초코 맛. 음, 안에가 완전 초코네. 음, 근데 확실히 설탕이 안 들어가면 초코의 맛이 되게 은은해요. 전 또 초코를 엄청 좋아하니까 초코는 구분이 좀 가네요. 근데 얘는 칼로리가 백오십 칼로리라는 점. 확실한 건 칼로리 있는 게 맛있네요. 느낌인가? 칼로리가 있으니까 맛있는데? 아, 배부르다. 아이스... 이것까지 하면 아이스크림 다섯 개 깐 거거든요. 근데 살면서 아이스크림 다섯 개 깐 건 처음이에요, 진짜. 야!
제로 스크류바랑 제로 죠스바는 진짜 영 칼로리가 맞고요. 제로 당 얘는 영 칼로리는 아니다. 내가 다이어트 중인데 아이스크림이 좀 먹고 싶다, 칼로리를 아예 신경 안 쓰고 싶다 하시면은 요 스크류바랑 죠스바를 드시고, 다른 제품들은 설탕만 없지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먹지 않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저는 다이어트 중이 아니라 bulk up 중이라 다 먹겠습니다. 그냥. 이런 거 없는 옛날에는 어떻게 다이어트 했나 싶어요. 나라면 못했을 것 같아요. 제로 음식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대체 당을 그렇게 많이 먹으면 좋진 않기 때문에 최대한 깨끗한 음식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로 아이스크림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안녕!